경험과 노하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브이에이성형외과 김장영 원장입니다. 요즘에 거울을 보면서 아, 눈꺼풀이 좀 많이 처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라고 오셔서 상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늘 고민하고 계시는 것이, 그럼 이 처진 눈꺼풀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주 고민이 많고 계속해서 여기저기 찾아보고 상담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어, 결국은 뭔가 부자연스럽지 않을까, 인상이 어떻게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나에게 꼭 맞는 눈 성형, 어, 처진 눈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오셔서 아, 눈꺼풀이 처졌어요. 저 상안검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상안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잘라내면서 쌍꺼풀을 만들어 주는 것을 보통 보편적으로 상안검 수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어, 처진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방법으로는 뭐 눈썹 밑으로다가 피부를 절제해서 들어 올려주는 눈썹 밑 거상이라든가, 또는 다른 것들, 눈썹이 떨어져 있고 이마가 떨어져 있는 경우라면 눈썹을 들어 올려주는, 이마를 들어 올려주는 이마 거상, 이런 방법들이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근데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과연 나는 어디까지 바뀌고 싶고 변화하고 싶으시냐는 거예요. 누구나 봐도 어? 누구세요? 이럴 정도로다가 확 변화하고 싶으신지, 아니면 아, 나는 예전하고 달리 그냥 아, 살짝만 해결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다양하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눈의 조건도 생각해야 돼요. 이 나의 피부의 두께는 어떤지, 지금 이 눈꺼풀과 눈썹 사이의 이 거리는 어떤지, 또 나는 쌍꺼풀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그동안에 뭐 수십 년을 쌍꺼풀 없이 살아왔으니까 나는 이참에 쌍꺼풀을 새롭게 만들고 싶은지, 아니면 쌍꺼풀을 전혀 없이 처진 것만 해결하고 싶은지, 이런 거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꼭 어느 한 가지만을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이 나의 눈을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만들어지는지에 따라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맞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쌍꺼풀이 있는데 이 뒤쪽이 많이 처져 있으신 이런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당연히 눈썹 밑 거상을 통해서 처진 눈을 들어 올려주면서 기존에 갖고 계셨던 쌍꺼풀을 자연스럽게 들어 올려주는 방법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쌍꺼풀을 새롭게 만들고 싶어요 한다면 당연히 상안검 수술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상안검 수술이라는 것은 피부를 잘라내면서 라인을 만들어주는, 또 처진 것을 해결해주는 그런 방법인데, 이것이 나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내 피부의 두께나 처짐 정도나 이런 것에 따라서, 또는 눈이 제대로 떠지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고려를 해야 될 사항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눈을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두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방법을 고민하시고 찾아보신다면 충분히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눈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이죠. 이럴 경우에는 그 지금의 현재 쌍꺼풀 상태와 이런 모든 그 복합적인 것들을 고려를 해서 쌍꺼풀을 새롭게 재구성하면서 어 우리가 재수술을 통해서 보다 그 새로운 라인으로 다 만들어 드릴 수가 있죠. 눈썹 바로 아래에, 눈썹에 바로 붙여서 우리가 절개선을 잡아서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썹 바로 밑에 감춰져 있어서 어, 상처 자체는 그렇게 크게 걱정할 정도로다가 보여지지 않고요. 그리고 요즘은 우리가 거기를 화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하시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반영구 화장 같은 거를 통해서 충분히 흉터는 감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흉터 걱정 그렇게 크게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대부분은 이렇게 가까이서 봤을 때나 보여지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흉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에게 딱 맞는 수술법이 딱 하나만 존재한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어렵습니다. 어떤 수술이든지 장단점이 있고 어느 분한테는 이 수술이 맞고 어느 분한테는 저 수술이 맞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가장 자연스러운 수술 방법을 꼭 한 가지가 아니고 복합적인 수술로도 고민해 보셔야 되겠고요. 충분히 이런 수술을 통해서 더 밝고 생기 넘치는 자연스러운 눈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